안녕하세요, 캠노트의 서기입니다. 오늘은 보다시피 네, 산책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촬영은 DJI 오즈모 액션 포로 하고 있고, 마이크 수음 역시 내장 마이크의 성능을 좀 보시라고 아무것도 연결하지 않고 내장 마이크로 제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이 어, 리뷰라기보다는 사용기라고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사용팁, 사용팁이 좀 더 적절할 것 같네요. 어, 어떤 거냐면 내장 마이크 설정 그리고 외장 마이크 설정에 관한 건데, 음, 이건 뭐 사실 뻔해서 이건 뭐 굳이 볼 필요가 있겠냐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요번 시스템이 좀 달라요. 어, 그러니까 흔히 볼 수 있는 메뉴들을 디제이아이에서 어떤 간섭을 사용자가 설정하고 세팅하는 값에 대해서 어, 시스템마다 간섭을 일으킬까봐 숨겨놓은 것 같단 말이죠. 어, 가령 예를 들면은 액션캠에는 플리커 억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플리커 제거라든지 억제 또는 깜빡임 방지, 이런 식으로 메뉴의 이름을 정해서 플리커를 억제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DJI 액션 포에는 없어요. 그게 그게 없어서 플리커 기능이 없느냐? 아닙니다. 있습니다. 있는데 이게 사용자가 만지지 못하게 메뉴화를 안 시켜놨어요. 어, 요런 것처럼 어, 마이크에 관한, 내장 마이크에 관한 어떤 설정도 몇 가지가 누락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도 좀 다뤄보고요. 어, 외장 마이크를 고를 때 음, 실물이 옆에 있으면 이것저것 조합을 해보고 아, 요렇게 쓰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만약에 실물이 없으면 특히 초보자 같은 경우면 아, 요거 사가지고 이렇게 달면 좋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사서 이렇게 달아보면 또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문제가 이런 제품들은 화각이 넓다 보니까 화각에 걸리는 마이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선 마이크를 쓰면 상관이 없지만 샷건 마이크를 쓰게 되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대강 이 정도면 어, 화각이 걸린다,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무선 마이크를 설치할 때 아무래도 리시버를 달아야 될, 그러니까 마운트를 해야 될 슈가 필요하잖아요. 하지만 요걸 손쉽게 어, 무선 마이크 리시버를 달 수 있게끔 여기에 필요한 액세서리도 하나 둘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장 마이크 설정, 외장 마이크 설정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장 마이크 설정을 좀 살펴봅시다. 여기 화면에 보이는 우측에 여기 요거 누르면 마이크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상단에 탭을 눌러보면 이렇게 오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프로를 꺼두면 예, 마이크 설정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내장 마이크 설정은 네, 프로를 켜야 되고요. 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웃긴 게 채널, 그러니까 모노, 스테레오 이거라든지 윈드 노이즈 감소, 그러니까 바람 소리 억제하는 기능만 있고 그 외에는 없어요. 일반적인 캠 같은 걸 보면은 여기에 볼륨 그리고 뭐 조금 더 추가적인 기능이 있다 그러면 수음 모드 전체라든지 전후 방향 뭐 이런 게 있는데 DJI 오즈모 액션 포는 그런 기능은 없다라는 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외장 마이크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로데 와이어리스 고를 연결할 건데, 뭐 사실 이거는 설명할 건 없긴 해요. 워낙 이제 다 알만한 내용이라서. 케이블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사극입니다. 사극은 스마트폰에 자주 쓰이는 그런 케이블인데, 어, 액션포는 사극, 삼극 다 먹어요. 다 먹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 필요한 게 C타입 투 삼 점 오 밀리미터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 정품만 쓰거든요. 이게 제일 오류가 없더라고요. 이걸 이제 연결을 해서, 자, 봅시다. 뭐 사실 이게 설명할 게 없죠. 요즘 워낙 일반적이라 특정한 제품들 빼고는 전용 어댑터를 쓰는 것보다 이런 어댑터를 쓰기 때문에 별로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두 가지의 쟁점이 생겨요. 너무 케이블이 좀 길다, 덜렁덜렁 거린다 라는 거랑, 이 리시버, 리시버를 마운트 할 데가 없어서 보통은 이제 사제 케이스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것도 몇만 원씩 하잖아요. 몇만 원씩 해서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럴 이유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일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지만, 따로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측면에다가 콜드슈를 부착하는 거예요. 이게 본드로 붙인 게 아니고요. 어, 대시보드용 쓰리엠으로 붙인 거거든요. 양면 테이프. 근데 요걸 이용하면은 붙일 필요도 없고 만들 필요 없어요. 저건 제가 만든 거고 그냥 사제를 구매하시는 게 나아요. 어, 요거 구매해 놓으면 뭐 여러 군데 쓸만한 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잘 써먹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요걸 이렇게 붙이고 나면은 마운트를 손쉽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깔끔하게 되죠. 깔끔하게 되니까 요런 방법도 굳이 몇만 원씩 주면서 사제 케이스를 쓸 필요 없이, 또 고민할 거 없이 어, 미니 조명 같은 것도 때에 따라서 여기다가 달아도 되니까 요것도 좋은 우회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케이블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나, 이제 이게 문제인데, 요걸 꼽게 되면은 그냥 원래 리시버 연결된 케이블만으로는 괜찮은데 이것까지 꼽게 되면은 길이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덜렁덜렁거리죠. 아무래도 여기 연결된 부분이 무게가 조금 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정리하는 겸 그래도 조금 짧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액세서리가 있어요. 바로 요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십자처럼 보이죠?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딱 붙여놨어요. 여기다가 아예 어, 순간 접착제로 붙여놨는데 요렇게 해놓으니까 상당히 좀 편하더라고요. 편하고, 요 같은 경우는 방식은 똑같아요. 뭐 다를 게 없죠. 이렇게 꽂고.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어, C타입은 전후 방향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꼽히는 방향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케이블을 조금 의도한 대로 놔둘 수가 있죠. 이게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에요. 배송비가 아까워서 저 같은 경우는 세 개를 사서 <laughs> 딱 만 원 채워갖고 쓰긴 했는데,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엄청나게 마감도가 좋지는 않지만 꽤 쓸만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착형 콜드슈랑 조합을 해서 쓰시면은 아무래도 쓸 데가 많긴 할 거예요. 꼭 액션 포 때문에가 아니라, 예, 저 같은 경우도 다른 카메라 또는 액션캠에 많이 써먹었거든요.
근데 좀 답답한 게 애초에 요게 지금, 어, 예, magnetic quick release인데 이걸로 콜드 슈를 만들어줘서도 좋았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가령 여기를 잘라낸 그런 형태에서 여기 비어 있거든요. 여기를 채워주고 콜드 슈를 여기 위에다가 위치해 주게 되면은 그냥 원하는 대로 꼽았다 뺐다. 그러니까 세로로 찍을 때는 그냥 이렇게, 어, 마운트를 하고, 또는, 음, 미니 조명이나, 어, 지금처럼 마이크를 연결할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될 텐데, 디제이아이가 조금만 신경 써도 이런 액세서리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외장 마이크는 설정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연결된 상태죠. 연결된 상태인데 보시면 화면에 여기 네, 이렇게 그래프처럼 소리가 날 때마다 하얗게 게이지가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잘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를 눌러보면 역시나 프로 모드에서 네, 마이크 탭 가보면 달라진 게 한 가지 있죠. gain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볼륨 값을 영에서 십이까지 조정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크게 선택적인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선택적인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이 정도가 기본 메뉴다. 그렇다면 어, 오즈모 액션 포에다가 샷건 마이크를 달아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시스템은 동일한데 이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샷건 마이크가 코미카 트랙샷이라고 조금 독특한 음, 샷건 마이크인데, 요게 일반적인 마이크하고 좀 다르게 제가 오랫동안 쓰고 있는 거거든요. 어, 양방향 또는 원하는 방향으로 수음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여행을 갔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이 앞에 있거나 뭐 이럴 때 제 목소리를 담고 상대방 목소리를 담고 뭐 이런 데 상당히 유용한데, 어, 일반적인 샷건 마이크보다 길이는 좀 짧은 편이라도 폭이 조금 넓죠. 넓은 편인데 일단 요걸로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이 마이크를 쓰게 되면 어떠한지. 크기는 성인 손바닥 요 안에 들어옵니다. 충분히. 길이만, 부피를 보지 말고 길이를 볼 때. 그리고 마운트에서 마이크 수음부 끝까지 보면은 얼마 안 돼요. 길이가 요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자, 요걸 설치했을 때 어, 어떻게 될 것인지 좀 봅시다. 일단 옆에 측면에다가 이렇게 대볼게요. 자, 요런 식이 되는 건데, 초보 같은 경우면은 이 화각 계산을 안 하고요. 일단은 내가 이거 샀으니까 내가 찍는 방식에 샷건 마이크가 필요하다. 그러면 샷건 마이크를 사요. 사는 분들 많더라고요. 실제로 제 주변에도 그런 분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샷건 마이크가 액션캠, 화각 넓은 액션캠, 옛날 제품은 괜찮은데 요즘 나온 제품에서 안 좋은 게 이 보이시죠? 어, 예, 반사되는 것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 끝에 보여요. 이게 마이크의 앞부분이 보여요. 이건 제 손이고, 그죠? 자, 여기 보면은 검은색으로 화면 안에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앵글 안에 샷건 마이크의 일부, 그 파츠가 보인단 말이죠. 보시면은 지금 렌즈하고 거리도 꽤 돼요. 꽤 되는데 워낙 화각이 넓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요걸 갖다 다른 데다 한번 마운트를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울란지에서 나왔던 제품인데, 네, 지금 요 제품은 삼각대도 되고 길이도 좀 늘어나죠. 측면에 독특하게도 콜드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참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비싼 건 아니라서 막 굴리긴 하는데 잘 써먹고 있습니다. 여기 힘줘서 돌려야지 돌아가기 때문에 헐렁하게 이렇게 돌진 않아요. 자, 그리고 자, 이걸 설치를 했으니까 길이, 그러니까 마운트 되는 부분, 콜드슈하고 길이가 좀 거리가 멀어지죠. 여기다 이제 마운트하고 촬영할 때 어떤 느낌인가. 참고로 지금 제가 왜곡 없는 걸 좋아해서 광각보다는 지금 화각이 표준입니다. 표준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협각이죠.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가면 이제 광각이 되는 건데, 지금 표준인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화면에 안 보이지만, 네, 움직이면은 이 역시도 마이크의 앞부분이 보여요. 이렇게 보이시죠? 살짝 살짝 영구머리 같은 게. 자, 그래서 DJI 오즈모 액션 포를 쓸 때 굳이 꼭 샷건 마이크를 써야 된다 라고 하면은 두 가지 대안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가 매우 작은 미니멀한 사이즈의 제품을 써야 돼요. 아니면 앵글에 다 걸리니까. 아까 보셨죠? 제가 찍은 것도 광각이 아니에요. 광각이 아니고 그냥 표준인데도 그 안에 걸리잖아요. 어, 근데 문제가, 이건 제 경험상의 얘기인데, 그만큼 작은 사이즈의 샷건 마이크들은 제대로 된 수음 품질을 내기가 힘들더라고요. 정말 극소수의 제품 중에서는 좋은 품질을 갖고 있는 제품도 있긴 한데, 그러면 또 비싸져요. 많이 비싸지고, 어, 그렇게 작은 사이즈라고 하면은 그다지 효율성은 없더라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생각인데 뭐 굳이 필요하면 어쩔 수는 없긴 해요. 요런 측면으로 생각하면은 고프로 히어로의 그 미디어 모듈은 참 머리를 잘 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은 이 밑에 핸드 그립 밑에다가 확장암이나 플레이트 타입으로 되어 있는 확장암도 있거든요. 요런 암을 연결해서 마이크를 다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것도 애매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싫어해요. 스포츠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과격한 이런 장면들을 담지는 않는데, 이걸 쓰는 이유가 그냥 돌아다니다가 주머니에서 쏙 꺼내가지고 전원 버튼 켜고 바로 셔터를 누르든지, 아니면 셔터 버튼이나 퀵, 어, 버튼을 설정을 해놓고 바로 찍을 수 있으니까 요런 간편함 때문에 쓰는 건데, 여기다가 확장암을 막 달아놓고 <laughs> 막 이러면 또 주렁주렁 매달고 다니는 걸 누가 좋아하겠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이제 각 잡고 뭘 찍는다 그러면은 그런 세팅을 하겠지만 그냥 돌아다니면서 찍을 때는 그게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요런 부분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샷건 마이크를 구입하실 때 작은 사이즈인데, 어, 최대한 품질 좋은 걸로 잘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리뷰보다는 뭐 초보자들이 많이 실수하는, 특히 저 같은 사람, 제가 나름대로는 장비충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제품 하나 사면은 안 쓰는데 굳이 뭔 조합을 한다고 계속 사드려요. 뭔가를 막 사드려요. 사드리고 이렇게도 조합해보고, 아, 요럴 때는 이렇게 찍어야지 하면서 다른 것도 또 이렇게 맞춰보고 하는데, 예전에 그런 경험 있어요. 액션캠 사가지고 샷건 마이크를 이렇게 달았는데 안 되는 거지. 앵글에 걸리니까. <laughs> 근데 이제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 꽤 있더라고요. 꽤 있고, 그런 경험이 아마 비슷한 경험, 똑같진 않더라도 그런 경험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내 생각대로 될 줄 알고 샀는데 안 되는 경우. 그래서 이렇게 쓸데없는 소비를 하시지 마시라고 준비를 좀 해봤고요. 그리고 뭐 내외장 마이크의 설정, 뭐 요것도 좀 아쉽습니다. 별건 없긴 한데 어려운 부분이 아니잖아요. 근데 초보자들을 보니까 이 어디에 이 메뉴가 있는지 모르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뭐 하다 보면 다 알게 되니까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어, 내장 마이크의 볼륨, gain을 갖다가 조정할 수 없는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굳이 그걸 막아뒀냐. 아마 자동으로 잡아놓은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게 돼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거는 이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무선 마이크를 달아둘 때 쓸만한, 아니면 있으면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액세서리 이 정도 언급을 드렸었는데, 요거는 뭐라고 검색해야 될지 몰라서 못 찾는다는 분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가끔가다 그런 질문이 올라오더라고요. 어, 저거는 뭐라고 검색해서 나와요? 뭐 이런 거. 어, 요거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둘게요. 링크를 걸어 두는 거지만 음, 장사 속이 아니에요. 영업이 아닙니다. 제가 만약에 수입이 좀 필요하다, 어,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이 필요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좀 요청해야 될 때는 그냥 대놓고 말씀드릴 겁니다. 나 이거 장사해야 된다고 <laughs> 사달라고 말씀드릴 거고, 뭐 리뷰가 아니고 광고, 요즘 뭐 협찬 받아갖고 광고라고, 아니, 리뷰라고 말은 하지만 광고를 하는 <laughs> 그런 영상 많잖아요. 그게 필요하면 저도 대놓고 말씀드릴 거예요. 음, 요거 광고라고. 어, 하지만 봐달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건데, 어쨌든 고만한 의리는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냥 링크는 참고를 하시고, 만약에 검색을 해서 더 저렴하게 파는 곳이 있다, 그럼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가격도 뭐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이걸 팔아먹겠다는 자체도 웃긴 거예요. <laughs> 그쵸? 자, 어쨌든 오늘은 어, 이렇게 기본적이면서 좀 간단한 팁들을 정리를 해봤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만 꺼지겠습니다.
빨리빨리 한국 사람 빨리빨리, 어? 한국 고양이도 빨리빨리 빨리 가. 가자.